안녕하세요. 법도TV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사전 재건축 통보가 권리금보호법 위반인 경우에 관한 내용입니다. 건물주의 재건축 통보에 기존 세입자가 신규 세입자를 구하기 어려워진다면 권리금 회수 방해로 볼 수 있을까요? 상가임대차에서 건물주가 법률상 정해진 규정대로 재건축 통보를 한다면 세입자의 권리금 회수 기회를 거절해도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다만 신규 세입자를 주선하는 과정에서 건물주의 재건축 통보로 인해 임대차 계약이 파기된다면 상황은 간단치 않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만약 건물주의 재건축 통보로 기존 세입자가 신규 세입자를 구하기 어려워졌다면 건물주에게 권리금 보호 의무 위반 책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법률 용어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용어 설명부터 하고 갈게요. 권리금이란 영업시설, 거래처, 신용, 영업상 노하우, 위치에 따른 이점 등에서 계산된 금전적 가치를 뜻합니다. 오늘 주제에 이어서 설명드립니다. 상가임대차에서 재건축 이슈는 건물주와 세입자 간의 권리금 분쟁으로 이어질 수 있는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재건축은 점포 운영에 제약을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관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는 적법한 통보 시기와 사유를 규정한 법률이 있습니다. 상임법 제10조 1항 7호 가호에 명시된 임대차 계약 체결 당시 공사 시기 및 소요 기간 등을 포함한 철거 또는 재건축 계획을 임차인에게 구체적으로 고지하고 그 계획에 따르는 경우 건물주가 권리금 보호 의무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규정입니다. 따라서 건물주가 계약 전부터 세입자에게 재건축과 관련된 구체적 계획을 통보했고 그 계획에 따른다면 법률상 권리금 보호 의무에 대한 책임이 없습니다. 반면 건물주의 사전 재건축 통보 행위가 위법에 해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기존 세입자가 신규 세입자를 주선하는 과정에서 건물주의 재건축 통보가 권리금 분쟁으로 이어진 사례입니다. 해당 사건에서 건물주는 기존 세입자가 주선한 신규 세입자에게 2년 후 재건축을 할 계획임을 밝히면서 이후에도 임차권을 보장해 줄 수 없으니 계약 기간에 제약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신규 세입자가 결국 계약을 철회하면서 기존 세입자가 건물주를 상대로 권리금 손해에 따른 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대법원에서는 법률상 재건축 사유로 임대차 체결을 거절하려면 구체적인 계획을 세입자에게 고지해야 하는데 건물주가 이에 따르지 않았고 건물 멸실이나 다른 법령에 의한 재건축 계획도 아니므로 정당한 임대차 계약의 거절로 볼 수 없다면서 기존 세입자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다시 말해 해당 판례는 재건축과 관련하여 법령에서 정한 구체적인 사전고지의 요건을 갖추어야만 재건축 사유로서 권리금 회수 기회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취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건물주 입장에서는 신규 세입자와의 계약 체결 전 정당한 통보를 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 세입자 입장에서는 계약 기간이 끝나지 않는 권리금 회수를 위한 과정에서 나온 통보로 인해 권리금 회수가 어려워졌으니 건물주에게 책임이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한편 건물주의 재건축 통보가 계약 초부터 없었다고 하더라도 권리금 회수가 어려운 경우가 있어 세입자 입장에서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상가임대차 보호법 10조 1항 7호 각목에는 재건축과 관련해 건물주의 권리금 보호 의무 책임이 없는 사유에 관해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세입자가 특히 유의해야 할 부분은 동법 나호와 다 항목입니다. 먼저 나 항목에서는 건물이 노후 훼손 또는 일부 멸실되는 등 안전사고의 우려가 있는 경우, 다음으로 다 항목에 따라서 다른 법령에 따른 철거 또는 재건축이 이루어지는 경우 건물주가 권리금 보호 의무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세입자가 재건축에 대해 마냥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건물의 노후로 인해 재건축이 필요한 경우는 공신력 있는 기관으로부터 객관적인 안전진단 자료가 필요합니다. 다른 법률로 인한 재건축은 대부분 국가사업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 사업 주체가 세입자에게 보상해야 할 책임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사전 재건축 통보가 권리금 보호법 위반인 경우에 관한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계약 전 재건축 통보는 합법적인 권리금 회수 거절 사유가 된다는 것이고요. 계약 전 통보가 없었던 기존 세입자에게는 권리금 회수 방해 행위로 볼 수 있습니다. 예외적으로 계약 기간 중 재건축 통보가 정당한 사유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주제와 관련된 문의사항이나 권리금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문의사항을 남겨주시면 이메일로 답변드리고 있는데요. 홈페이지는 네이버에서 법도 권리금 소송센터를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상단 우측에 무료 상담 메뉴가 보이실 텐데요. 빨간색으로 체크된 부분은 명확하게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본문에 궁금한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이메일 또는 유선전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부동산 법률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였습니다.